박현경 기자의 인사이드 America.
네, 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구 점 일 퍼센트로 어제 발표됐고 생산자 물가지수가 또 십일 점 삼 퍼센트로 오늘 아침 발표가 됐습니다. 이 물가 급등 타격이 더 심한 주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 전국에서 물가 급등으로 가장 살기 비싼 주 열 곳을 씨엔비씨가 뽑아서 전하고 있습니다. 이 미국에서도 가장 물가가 비싸지면서 살기 힘든 곳은 어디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또 이 주류 언론사인 엔비씨가 주 사 일 근무제를 시행 중인 라디오 코리아를 집중 조명했습니다. 박현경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많은 미국인들이 물가 급등을 체감하고 있지만은 그 각 주에 따라서 그 정도가 다를 수밖에 없겠죠.
네, 그렇습니다. 물가 급등에 살기 어려워진 주민들이 좀 더 저렴한 지역을 찾아 이주한다는 소식 자주 들려오는데요. 이 저렴한 지역에 꼽히지 않는, 그러니까 오히려 가장 비싼 주들을 씨엔비씨가 뽑아 전했습니다.
네. 음.
요즘은 생활비가 사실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한 부분으로 여겨지는데 각 주별 여러 제품과 서비스 가격 지수를 바탕으로 해서 이 순위를 매겼다고 합니다. 그렇게 미국에서 물가 급등으로 살기 가장 비싼 주 십 위를 정해 전했습니다.
네, 그러면 십 위부터 이제 거꾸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십 위는 어딥니까?
네. 십 위는 벌몬주입니다.
네.
벌몬주는 올해 Top States of Business 보고서에 따르면 가장 삶의 질이 좋은 주 가운데 한 곳으로 꼽혔습니다만 막상 살아, 살아보려면, 어, 쉽지만은 않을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주택 가격이 작년보다 이십 퍼센트가량 뛰었고요.
오, 예.
벌몬주를 방문했다 살기로 결정한 사람들이 몰리면서 수요가 공급을 초과했다는 평가입니다.
어.
이어서 구 위, 역시 미 북동부에 위치한 로드아일랜드 주입니다. 로드아일랜드. 미 에너지국에 따르면 이곳은 다른 어느 지역보다 천연가스로부터 더 많은 전력을 얻는다 하는데요. 그런 가운데 로드아일랜드에선 작년에 에너지 가격 육십 퍼센트가 급등했고 올해는 또 지금까지 두 배 또 뛰었다고 합니다.
헉, 예.
그리고 난방비가 급격하게 올라서 전체적으로 에너지 요금으로 내는 게 상당하다는 평가입니다.
음.
그래서 그 프로, 프로비던스에 사는 주민은 워싱턴주 야키마에 사는 주민보다 에너지 요금 거의 두 배 가까이 더
네.
와우,
아이고, 저
낸다고 하네요.
네.
무지하게 추운 곳이거든요.
음, 네.
이 버몬트과 로즈, 로드 아일랜드에 이어서 칠 위와 팔 위도 북동부라면서요.
음흠.
네, 팔 위는 커네티컷주입니다.
네.
역시 에너지 비용이 치솟은 게 살기 비싼 주 탑 텐 여기에 포함되는데 한몫했고요. 어, 여기에 더해서 음식값도 상대적으로 더 비싼데요. 미시건주 칼라마주라는 곳과 비교해서 큰 빵 한 덩어리가 육십 퍼센트나 더 비싼 걸로 나타났습니다.
헉, 와우. 예.
음.
그 다음 칠 위는 메릴랜드주입니다. 역시 이곳의 식료품 가격도 뛰었는데 특히나 그 워싱턴 디씨 주변 있죠.
예.
그곳이, 그곳이 전국 평균보다 훨씬 더 빠른 상승세 나타냈다고 합니다. 메릴랜드주 베세스다 지역에서 스테이크를 사 먹는다고 하면 미시시피주 투펠로란 지역보다 사십 퍼센트 더 비싸게 돈을 내야 합니다.
어이구.
그래서 스테이크 대신 그라운드 비프, 이 간 쇠고기를 선택한다면 이 역시 오십 퍼센트 더 비싸게 지불해야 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네.
음음. 아, 물가 급등에 살기가 좀 비싼 주는 동부에 있구나. 우린 동부에 안 있으니까 괜찮겠다라고 <laughs> 생각할 수도 있는데 육 위부터는 또 동부 지역이 아닌 곳이 또 나온다면서요.
네, 육 위는 알래스카입니다.
아, 네.
알래스카는 원래 물가가 비싸기로 유명한데요.
예.
일단 농장 넓이가, 어, 백만 에이커가 안 된다고 합니다.
음음.
어.
캘리포니아주는 사천삼백만 에이커라고 하는데 이것과
어.
예.
비교하면 굉장히 적은 걸 알 수 있죠.
그렇네요. 네.
그러다 보니 결국 식품을 다른 주에서 갖고 와야 하고요.
네, 네.
비싸질 수밖에 없다는 평가입니다. 그래서 알래스카주 주네오란 지역의 상추가 애리조나주 유마보다 두 배 비싼 것 납득이
네.
음.
가고요. 여기에 인플레이션은 알래스카 물가 급등을 더더욱 부추겼다는 평가입니다.
어, 맞아요. 그 알래스카 가서 드링크, 저, 이 칵테일을 시키면은 라임이나 이러한 저 오레 저 뭡니까 저 저 그 옐로우 뭐죠?
네.
저 라임하고 아
어, 레몬?
레몬이요?
레몬 이게 좀 조각을 달라 그러면은 요만큼 잘라줘요.
네.
어,
아.
너무 비싸서.
와. 어, 그렇군요.
네, 여기서는 뭐 라임 같은 거 하나에 뭐 일 센트, 이 센트, 오 센트 뭐 이렇잖아요.
흔하디 흔하죠. 네. 그렇죠.
거긴 하나에 일 달러, 이 달러씩이래요.
음.
와우.
음. 이 오 위도 서부 지역이네요. 오레곤주. 어떤 점이 오 위에 자리, 자리하게 했습니까?
오레곤주는 지난해 주택 가격이 십팔 퍼센트 올랐는데요.
네.
주택 부재 문-, 부족 문제로 그렇게 주택 가격이 급등했고 그로 인해서 렌트비 역시 치솟았습니다. 포틀랜드 지역의 two bedroom 아파트 렌트비, 피츠버그의 비슷한 조건보다 두 배에 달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오 위에 랭크됐고요.
음흠.
이어서 사 위도 알아보겠습니다. 사 위는 다시 미 동부 지역으로 가서 매사추세츠주인데요. 음식, 에너지, 거주비 모두 올라서 원, 투, 쓰리 펀치를 맞았다는 평가입니다.
음,
보스턴의 천연가스 난방비는 일 년 전보다 사십 퍼센트 올랐고요. 유제품 가격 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갔습니다. 보스턴에서 우유 가격이 디트로이트의 두 배라고 하네요.
허이고.
와, 네. 자, 그다음은 삼 위인데요. 캘리포니아주가 나올 때가 <laughs> 됐는데 삼 위는 어디예요?
네, 삼 위가 바로 이곳 캘리포니아주입니다.
아, 야, 일 위는 아니네요. 다행히.
네, 일단 거주지 부족 문제가 너무 심각하다는 지적입니다.
어, 네.
이천십오 년 캘리포니아주 입법 분석가 자료에 따르면 캘리포니아주에는 약 십일만 유닛이, 어, 수요에 비해 모자란데요. 이런 문제가 지난 삼십 년 동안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와우.
그렇게 전체적으로 이게 쌓이면서 삼백오십만 유닛이 부족해졌습니다.
음.
이는 결국 집값 상승으로 이어졌고요. 샌프란시스코의 이천사백 어, square feet, 이천사백 square feet 넓이 집을 백사십만 달러에 샀다라고 하면 그건 굉장히 럭키한 것으로 어, 본다고 하네요.
예. 구. 와, 네.
그렇지만 같은 집을 피닉스에서 산다고 한다면 사십만 달러면 구입할 수 있고요.
야,
어, 이런 주택에 더해서 개솔린 가격 전국에서 가장 높다는 건 유명하죠.
그건 뭐 맞아요.
네, 어제 잠깐 라디오 코리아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렌트, 리스 이걸 봤거든요.
어,
Two bedroom, two bath가 뭐 삼천 불이더라고, 대부분이.
그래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이야.
네.
이 캘리포니아 주보다 더 발- 살기 비싼 이 위는 아무래도 뉴욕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laughs>
이
<laughs>
네.
맨하탄 주택 가격은 그 인근 지역보다 두 배, 또 펜실베니아주 스크랜턴 지역이란 곳과 비교하면 열 배에
음,
와, 네.
달한다고 합니다.
참.
주택뿐만이 아니라요, 뉴욕에서 뉴욕 스테이크를 사 먹기 어려울 정도로 여유가 안 된다고 해요. 이 브루클린에서 뉴욕 스테이크, 미주리주 조플린의 오십 퍼센트 더
네.
<gasps> 네.
비쌉니다. 뉴욕의 인플레이션 타격은 미국 다른 어느 주들보다 더 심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네, 미국에서 인플레이션 타격이 심하고 살기 가장 비싼 주는 어디예요?
그러면은, 예, 제일 비싼 주.
하와이입니다.
음,
아, 네.
하와이가 일 위로 꼽혔습니다.
알로, 알로하가 제일 비싸네.
네,
<laughs>
<laughs>
이 패러다이즈는 비싸다라고 씨엔비씨는 전했는데요.
네.
하와이에 살기로 결정했다면 미 본토에 사는 것에 두 배 정도 지출을 감안해야 한다는 겁니다. 아예 안 먹고 살 순 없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에 들어가는 비용이 일단 비싼데요. 호놀룰루에서 오 파운드짜리 설탕을 사려면 일리노이주 댄빌에 두 배를 지불해야 하고요. 또 바나나도 콜로라도 푸에블로의 두 배입니다. 그리고 의사 찾아가는 데 있어서도 플로리다주 올랜도보다 육십오 퍼센트 비싼 진료비 내야 합니다.
참.
이렇게 가장 살기 비싼 주 하와이로 나타났습니다.
네, 가스비는 캘리포니아보다는 싸더라고요. 오 달러대였었어요. 네, 가스비만 싼가 봐요.
근데 뭐 워낙에 좁은 데니까 뭐 가솔린 어디 뭐 많이 쓰기나 합니까?
아, 그래서 또 그렇기도 한, <laughs> 그렇군요.
<laughs>
<laughs>
<laughs> 네, 하와이는 그저 방문해서 놀기가 좋은 그러한 곳이지 사는 것은 저 별로 이렇게 안 좋다고들 다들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어.
거기 사시는 분들이.
그래서 이주를 많이 해오시죠, 이곳으로.
네.
네.
옛날에 저희 방송국에서 일하시던 분도 이영호 씨도 하와이에서 오셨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떻습니까? 그랬더니 아이고 살기는 캘리포니아가 최고죠. 네,
어.
네.
방문할 때는 좋은데 아닙니다. 하와이는 뭐 그런
음.
네.
말씀을 하- 하셨었어요.
이브닝 뉴스 진행하는 시와 씨도 하와이에서 왔어요.
아, 그래요?
네. 예.
네.